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초보 당구 레슨의 삼백 마스터 심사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금 이 공 배치가 보이시죠? 자, 일, 이 적구가 이제 이렇게 있고요. 자, 수분은 이렇게 코너 쪽에 있는데 쿠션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제가 이제 쿠션에 붙어 있는 쓰리 쿠션, 쓰리 뱅크 치는 방법을 제가 강의한 적이 있었죠. 그 멕시코 선수가 개발한 시스템을, 자, 여기 칸수를 제가 세라 그랬죠. 십, 뭐 한 칸, 두 칸, 세 칸, 뭐 대략적으로 세 칸 조금 앞인데, 뭐 세 칸이라고 이제 예를 들어서 치면 이제 세 칸을 반을 제가 나누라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일 점 오 칸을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코너 라인에서 이제 일 점 오 칸을 앞을 보게 치게 되면은 간결한 스트로크로 이제 네 시 당점이죠. 지금 같은 경우에 네 시 당점을 주면서 간결하게 네 시 투 팁이죠. 투 팁을 주면서 치게 되면은 간단하게 이제 쓰리 뱅크 제가 치는 방법을 강의한 적이 있었죠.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제가 위쪽에다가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이제 위쪽에다가 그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아, 나는 이렇게 쿠션에 붙어있기 때문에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치는 게 좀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리버스죠. 이제 쿠션을 바라보게 치게 되면 이제 저쪽 회전이 이제 반대 회전을 먹으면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했던 리버스, 자, 쿠션에 붙어 있다고 해도 리버스 이쪽으로 치는 거 칠 수 있거든요. 자, 회전을 반대 회전을 준 거죠. 이제 세 시 당점을 주면서 큐를 부드럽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은 회전이 먹으면서, 자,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이제 또 들어가게 되죠, 이제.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쿠션에 붙어 있는 경우에 좀 예민하기 때문에 그 방법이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리버스를 방법을 또 이용해서 치는 방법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리버스를 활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제가 이제 이쪽 사십 포인트를 겨냥하면서 이제 회전을 세 시 방향을 주면서 이제 부드럽게 밀게 되니까 이제 여기 포인트까지 떨어져서 이제 공이 맞았죠. 자, 이번에는 한 포인트를 조금 더 제가 공을 내렸습니다. 자, 한 포인트를 내렸을 때 어떻게 쳐야 되는지. 자, 아까는 사십 포인트를 바라보면서 제가 쳤거든요. 자, 이번에는 자, 이쪽 사십 포인트가 아니고 반 포인트를 이제 앞을 더 보시면 거예요. 이제 이해 가시죠? 반 포인트를 앞을 보게 되면 이제 저 이십 포인트까지 이제 공 떨어집니다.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회전은 세 시 방향.
부드럽게 미시는 거예요. 이거 공을 스피드를 빨리 하게 되면은 오히려 회전이 덜 먹겠죠. 그래서 공을 천천히 보낸다는 느낌으로 보내셔야 돼요. 천천히 보낸다는 느낌으로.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반포인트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정확하게 딱 들어가죠. 자, 이번에 세 번째 공, 자, 이렇게 이제 십 포인트 이제 아래까지 이제 내려갔죠, 이제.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이제 다음 포인트를 더 짧게 치게 되면은 이제 저희 코너까지 이제, 아니, 저기 십 포인트까지 이제 떨어지겠죠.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 회전을 주면서 부드럽게 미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밀었을 때, 자, 이렇게 또 들어갔죠. 네, 방금 전에 제가 세 가지 공 유형을 제가 보여드렸죠. 여기 삼십에 떨어뜨리는 거, 그 다음에 이십, 십 이렇게 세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자, 지금 공 배치 보이시나요? 자, 원래는 이 리버스가 시스템이 따로 있습니다. 정확하게 나와 있는 시스템이 있는데, 지금 여기 원 쿠션 맞고 투, 쓰리 이렇게 정확하게 여기 시스템이 따로 있어요. 여기 수치값이. 지금 제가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알려드리는 거는, 자, 여기 오 포인트, 십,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십오예요. 오, 십, 십오. 오의 배수로 올라갑니다. 오, 십, 십오. 이제 이걸 암기해 두세요. 이제 리버스 시스템. 자, 오라는 게 뭐냐면은, 이 사십 포인트에서 이제 코너가 리버스에서 사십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가 사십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사십에서 사십을 쳤을 때 이제 여기 원래는 코너로 딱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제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아시는 분이 계시죠? 그래서 이제 여기 사십 포인트에서 오 포인트, 오 포인트를 앞쪽으로 당겨서 치게 되면은 이제 공이 이제 일로 떨어지는 거예요, 원래. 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사십에서 사십을 바라보고 치게 되면은 코너로 들어가죠. 이제 거기서 이제 오 포인트를 짧게 치니까 이제 여기 오 포인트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사십에서 십을, 십을 짧게 치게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죠. 오, 십, 십오라고 그랬었죠, 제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 사십에서 십오를 짧게 치게 되면은 리버스가 되면서 이제 이렇게 십 포인트까지 이제 짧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제가 근데 이 방법을 지금 시범을 안 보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당구대가 지금, 우리 지금 시범 보이는 당구대가 슬립기가 없어요. 슬립기. 여러분 슬립기 아시죠? 미끄럽게 나는 그 현상이 없기 때문에 이 리버스라는 게 슬립기가 없게 되면은 각도가 약간의 차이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쪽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저쪽으로 제가 보여드렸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제 내가 이 공을 맞추고 싶다 하게 되면은 여기 코너가 사십입니다. 사십에서 이 사십, 여기 사십 포인트를 바라보게 되면은 이제 코너가 원래 가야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사십오 포인트를 바라보고 쳤을 때 이제 이렇게 맞고서 딱 맞는 건데, 지금 이 당구대가 슬립기가 없기 때문에 이 사십오를 치게 되면은 조금 짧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십오보다는 제가 이제 변형을 조금 할 거예요. 당구대가 슬립기가 없기 때문에 조금 이제 더 앞을 쳐주는 거예요. 이제 사십오, 이나 그 정도 치면 될 것 같아요. 슬립기가 없기 때문에 부드럽게 쳐야 되죠. 이제 스트로크가 끊어지면 공이 더 짧아지겠죠. 자, 이렇게 치게 되면은 자, 딱 이렇게 딱 들어가죠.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이번에는 이 빨간 공을 먼저 맞춰서 이제 여기 자, 원 쿠션, 투 쿠션, 쓰리 쿠션 맞고 이제 이렇게 딱 들어가는 방법이죠. 리버스죠. 공을 먼저 맞춰서 치는 방법. 좀 전에 쓴 거는 이제 빈 쿠션을 치는 리버스였고요. 이제 이번에는 공을 맞춰서 치는 방법입니다. 자, 부드럽게 사분의 일 두께 맞추면서 아홉 시 슬립 팁 주시면서 부드럽게 그냥 미시는 거예요. 그냥 저 삼십 언저리 맞춘다고 생각하면서 삼십오나 삼십 정도 맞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큐를 부드럽게 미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리버스가 되면서 들어갔죠. 자, 이번에는 이 노란 공이 한 칸이 더 아래로 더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한 칸이 더 내려갔기 때문에 공을 더 조금 짧게 만들어줘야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당점을 아홉 시 당점에서 이제 열 시 당점으로 이제 제가 바꿔볼게요. 열 시 당점 주면서 똑같이 이제 사분의 일 두께 맞추면서 이제 부드럽게 미는 겁니다. 이제 회전을 조금 뺀다는 느낌이시면 됩니다. 이제 회전을 조금 더 빼주는 거예요, 그냥. 자, 사분의 일 맞추면서 똑같이 부드럽게 팔로우. 자, 이렇게 치게 되면 공이 좀 짧아지죠. 짧아지면서 이렇게 또 들어가게 되죠. 성공하죠. 이렇게. 네, 오늘 제가 이제 리버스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리버스 제가 처음에 쓰리 뱅크 형태의 리버스를 보여드렸고요. 제 두 번째는 공을 맞추는 리버스 형태를 보여드렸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리버스 공식, 이 코너에서 사십 포인트를 쳤을 경우에 이제 여기 코너로 떨어진다. 이렇게 코너 돌아간다. 그리고 자, 코너에서 아까 제가 리버스 포인트 값이 있다고 그랬죠? 오, 십, 십오, 이걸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오, 십, 십오입니다. 자, 사십에서 사십을 치면 코너로 가는 거고, 사십에서 오를 짧게 치게 되면은 이제 일로 떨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사십에서 십을 짧게 쳤다 했을 때는 이제 여기 십 포인트까지 떨어지는 거죠. 자, 사십에서 십오를 짧게 쳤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여기 십오 포인트, 오, 십, 십오입니다. 이거를 꼭 암기해 두시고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리버스 시스템의 공식입니다.
자, 이렇게 치는 거고, 또 오늘 또 중요하게 또 여기 있는 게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스트로크를 짧게 끊어치면 리버스가 안 됩니다. 부드럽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부드럽게 팔로우 샷. 이 스피드가 너무 빨리게 되면은 회전이 덜 먹으면서 이제 리버스가 이제 회전량이 부족하게 되면 공이 짧게 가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공을 천천히 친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셔야지만 회전이 제대로 많이 먹으면서 이제 리버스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 거죠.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네, 오늘 이렇게 주의할 거 두 가지, 두 가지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오늘 강의는 또 여기까지고요. 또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그 다음에 좋아요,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꼭 좀 부탁 좀 드리고요. 요즘 구독자 수가 많이 안 늘어서 제가 기운이 많이 안 나서 영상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꼭 구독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